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골렘코인이 이 추세 상단까지 올라온 상황인데요. 이 상단 라인들을 돌파하면서 5월달 추가 시세를 기록할 가능성, 그리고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하락 파동을 겪고 밑에서 반등할 가능성, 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수립해 드릴 거니까요. 골렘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골렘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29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5월 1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133원 밑에서 5월 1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5월 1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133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5월 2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15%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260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15%씩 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150만 원, 하루에 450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500에서 이걸 10번 반복하면 4,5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3,000, 4,000까지 네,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골렘코인의 시가총액은 8,500억 정도가 됩니다. 1조 정도까지 올라가려면 20% 정도 더 올라오면 되고요.
자, 이더리움 플랫폼의 기초에서 만들어진 골렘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이제 블록체인이고요. 골렘 네트워크는 분산된 컴퓨터 자원을 P2P로 연결해서 공유하는 것이 가능하다. 네, 그래서 뭐 인공지능이나 뭐 여러 연산 작업들을 할 때 필요한 컴퓨팅 기술을 공유해주고 골렘 코인의 보상을 받는 뭐 이런 형태로 활용이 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골렘 코인의 약자 우리 GLM이라고 이제 검색을 해봤을 때 OKX, 뭐 바이낸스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은 빗썸 차트 기준 원화 차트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러보다는 원화가 좀 김프가 껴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과거력의 차트를 봤을 때 큰 그림에서는 상단 저점, 그리고 지금은 살짝 어깨까지 올라온 상황이라서 시세가 나왔을 때 위로 상방보다는 떨어졌을 때 낙폭이 크게 열려 있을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가지고 먼저 목표가를 먼저 타겟을 해보면, 자, 단기적으로는 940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전고가 라인이 1080원에서 1140원짜리가 2차 매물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가격대를 돌파하면 추가 저항 1470원, 그리고 1470원을 돌파하면 1800원과 2000원까지 이제 상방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40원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다시 저항받고 있는데 그 가격을 돌파하는 데 성공한다면 위로 약 1080원에서 1140원까지 2차 목표가 매물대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여기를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다시 930, 940 반등할 때 D구간에서 재공략 기회 보시고 추가 매수 기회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 매물대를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얼마까지 1470원과 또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해서 목표가 상방 1800에서 2000원까지 네, 목표가 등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어쨌든 이제 우리 골렘 코인이 네, 여기서 단기 매물대를 뚫어내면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잘 이용해서 5월달, 6월달 골렘 코인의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밑으로 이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업데이트 해드릴 건데, 자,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끌어올린 자리가 540원 위로 매수세를 수반시켰고요. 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매수세 유입시키고, 그리고 나서 저점 다지면서 반등 나온 자리가 610원, 그리고 최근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캔들의 저점이 655원, 그리고 거래량 터뜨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리가 약 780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타이트하게는 이제 지지선 780원, 830원 여기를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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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받다가 그 가격을 돌파하고 이 자리를 이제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추가 매수 가능하다. 근데 이제 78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여기서 낙폭 확대를 한다면 밑으로 얼마까지? 610원에서 665원까지 하방 열려 있으니까 780원 깨면 비중 조절했다가 빠졌다 반등할 때 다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610원짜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하면 저점 매수 기회는 얼마? 540원짜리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자, 1차 반등 예상 지점, 2차 반등 예상 지점, 그리고 3차 마지노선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저점 라인대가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추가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하시고 다시 한번 반등자리 이 930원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위로 얼마까지? 약 1080원과 1140원까지 상방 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들 잘 체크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골렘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는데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골렘코인에 대한 전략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